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감인티비 진행을 맡은 가수 연시은입니다. 오늘은 행주산성 경매장에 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감인티비 진행을 맡은 가수 연시은입니다. 자, 오늘은 공감인티비를 찾아온 곳, 이곳은 어디냐? <laughs> 궁금하시죠? 자, 그러면 이곳 관계자분을 만나 뵙고 그 궁금증을 풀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행주산성 경매장에서 촬영을 맡고 있는 김홍준 감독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아, 촬영 감독님이셨군요.
예.
아, 멋지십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기에 어떤 어, 그 소개를 하자면 이
지금 저희 경매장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그림, 도자기, 그다음에 분재 이렇게 세 가지를 요일을 금토일에 활용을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경매를 진행하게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요 앞에 보이는 요 청자는 송월 김종호 명장님의 작품입니다. 이분이 유월 육일 날 타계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품이 몇 개 없는데 그 전에 그 첫 오픈 기념으로 이거를 기획했기 때문에 아대님께서 상중인데도 불구하고 삼호제 날 저희가 첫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요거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 요거는 이제 매병이라 그래가지고 남자의 어깨를 상징하고 저거는 여자의 호리호리한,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저거는 여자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어, 어, 허리? 허리를 상징했나?
저도 이번 경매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어. 아니, 그럼 도자기에 지금 오른쪽, 제가 보는 거 이쪽 오른쪽은 남자, 이쪽은 여자.
예. 예.
그럼 제가 또 앉기를 여자 쪽에 앉았네요. 저 모르고 앉았는데.
저도 지금 아까 맞긴 했는데 <laughs> 어떻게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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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예.
<laughs> 와, 정말. 어, 그러네요, 진짜. 아니, 여자의 허리? 여기는 남자의 어깨?
어깨.
아, 지금 보니 그러네요. 아, 그렇다면 감독님, 어, 이전에 일도 어떤 이런 도자기에 관련한 일도 하셨나요?
저도 여기 와서 도자기는 처음 봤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지금 경매를 한 총 여섯 번 하셨다고 그랬는데 그 중에 가장 좀 뭐랄까 품목 중에 가장 잘 팔리고 비싼 가격으로 경매했던 그런 물건은 생각나시나요, 혹시?
예. 지금 그 소개해드렸던 송월 그 김종호 명장님의 작품이 세계 그 도자기전에서 대상을 받으신 게 있으세요.
네. 네. 아.
그런데 엄청난 크기에 가격이 일억이 갑니다.
네. 한 장.
일억. 예, 한 작품에.
예. 예. 와.
그래서 일억이 저희가 도자기로는 제일 비싼 금액이고, 그림은 이제 백 호, 일 호가 이제 엽서 한 장의 크기를 일 호라고 그러는데 백 호면은 큰 그림이거든요.
음. 네네. 네네. 네. 그죠. 네.
그게 이제 그 천만 원짜리가 요번에 경매에 낙찰이 됐습니다.
천만 원짜리. 아, 이번에 최근에.
예.
아, 그러셨구나.
그리고 이제 그림을 좋아하거나 도자기를 좋아하거나 이런 분들이 소장할 수 있는 또 가격이 착한 가격도 있거든요.
네. 아, 네.
예, 그런 것들은 오픈 이벤트를 통해서 많은 분들한테 이제 소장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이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예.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행주산성 경매장에서 가수 연시연이었습니다. 다음에 좋은 소식 갖고 찾아뵙겠습니다.